오늘은 파기름 국수 볶음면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조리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추가로 소면 삶을 때 꼭 필요한 소주잔 한 컵을 사용하는 방법과 얍, 잘못 사용하고 있던 뜰채에 대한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덤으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꼭 보고 가세요. 먼저 소면을 삶아주겠습니다. 물을 사용하시는 냄비의 절반만 채워주시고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립니다. 물이 끓으면 소면을 먹고 싶은 만큼 넣어주세요. 얍, 얼마나 삶아야 하냐고요? 저는 혼자 먹을 거니까 2인분. 면이 물속에 전부 잠길 수 있도록 잘 저어주세요. 여기서 첫 번째 팁. 소면이 끓다가 거품이 냄비 밖으로 넘칠 것 같으면 이 소주잔 한 컵 양의 차가운 물을 넣어주세요. 거품이 순식간에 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신기하죠? 냄비 밖으로 넘치면 닦기 귀찮으니까 꼭 수시로 확인해주세요. 바로 두 번째 팁 갑니다. 체는 원래 밑에서 받는 게 아니라 위로 덮어 사용해야 합니다. 알고 계셨나요? 이미 알았다면 소리질러. 면을 하나도 흘리지 않았죠? 그리고 대파를 썰어줍니다. 취향에 맞게 썰면 되는데요. 저는 국수와 함께 먹어야 하니 식감 좋고 후루룩 먹을 수 있게 길쭉하게 썰었습니다. 식용유는 딱 3스푼이면 충분해요. 더 넣으면 느끼합니다. 기름에 열이 올라오기 전에 파를 넣어주세요. 뜨거울 때 넣으면 기름이 사방에 튀어버립니다. 얼마나 볶냐고요? 파가 튀겨질 때까지 볶아야 합니다. 그래야 기름에 파의 향과 맛이 배어서 더 맛있는 파기름을 만들 수 있어요. 얍. 그리고 간장을 2스푼을 넣어주고 함께 볶아주다가 불을 꺼줍니다. 계속 켜두면 간장도 타서 불맛을 넘어 탄맛이 날 수 있습니다. 그 상태로 액젓 1스푼과 설탕 반 스푼만 넣어서 잘 비벼주세요. 짭짤하고 달달한 맛있는 양념으로 변신하고 있는 게 보이죠? 마지막으로 삶아서 찬물에 빡빡빡 잘 씻어둔 소면을 양념에 넣어서 잘 비벼주세요. 양념과 면이 잘 어우러져 면색이 어둡게 바뀌는 것이 보이시죠? 그때가 바로 예쁜 그릇에 옮겨 담아 참기름을 한 스푼 두를 때입니다. 통깨를 통통 뿌려서 먹으면 짭짤한 간장과 파기름 향의 조화가 좋은 볶음면이 완성. 한 젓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간단하니 꼭 도전해보세요.